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타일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그 타일 기능을 사용하다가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제 요거 좀 버그 아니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왼쪽 화면은 2D 화면인데 여기 이제 그 그리드선이 만들어져 있고요. 참고로 이제 그리드선이 있으면은 단면 잘랐을 때 여기 보면은 뭐 벡터 놓고 뭐 해치 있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사실은 단면 하나 잘라가지고 여기 좀 여기 그 X2 이쪽에 아마 보니까 이게 그 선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 창문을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르잖아요. 이쪽으로 자르면은 이런 식으로 그 이 그리드선이 같이 보이게 되어 있거든요. 예. 근데 요거는 이제 반드시 이 drafting의 요 그리드선, 요 기능을 넣었을 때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거는 참고로 없애고, 자, 지금 이제 있는 거는 슬라브 있고 벽이 있고 문이 있고 창문이 있고 창문 두 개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이제 벽에다가 바로 이제 타일을 넣어보려고 해요. 마우스 우클릭 하면 됩니다. 원래는 인테리어 쪽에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도 돼요. 이게 여기에 2D 상에서도 슬라브 말고 여기도 돼요. 이게 그 이렇게 하든 메뉴를 이용하든 뭐 2D 화면을 이용하든 3D 화면을 이용하든 상관없습니다. 다 똑같아요. 그냥 저는 좀 이제 의사소통하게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이 편하도록 그냥 바로 3D 화면에서 바로 할게요. 여기에 보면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편집 말고 위에 보면 스타일 선택 어쩌고 써 있고 그냥 그 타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스타일이라는 거는 약간 이 타일의 세트 값을 미리 정해 놓은 거고 그냥 타일은 그냥 타일이에요. 밑에 걸로 해볼게요. 이 벽면에만 여기서 이제 패턴 타일을 직사각형, 내장 패턴 여러 가지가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뭐 헤링본도 여기 있거든요. 헤링본인데 저는 그냥 가장 기본이 직사각형으로 할게요. 그 R은 이거는 저희가 번역이 오타예요. Rectangle인데 그냥 이렇게 R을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못한 거고 50cm짜리 가로세로 돼 있는 걸로 하고 높이가 한번 좀 쫙 줄여볼게요. 250짜리로 이렇게 줄였고 줄눈이 지금 보면은 이제 한 5mm 돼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도 가능하거든요. 생변화인데 이게 얼마씩 바뀌냐면은 예를 들어서 한 250이 반이니까 한 100, 아니 100 정도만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버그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뭐냐면은 왼쪽 하단에 보면은 최소 비율 여기 되어 있어요. 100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아마 90 9.5인가 막 그 한번 돼 있을 건데, 제가 한 95% 바꿔볼게요. 95%로 하고, 자, 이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재질은 요 빨간 거, 요거네요. 빨간 거, 요거 돼 있는데, 알아보기 쉽게 하는 거고, 여기에 반사값 따로 넣을 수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여기 벽면에, 여긴데, 예. 제가 다시 할게요. 요거를, 여기 맨 밑에 왼쪽 하단 코너 놓고 방향도 여기 딱 맞췄어요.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자, 별 문제가 없어요. 여기서 문제가 없는데, 어떤 걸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오류라고 생각하시냐면은, 이게 이렇게 안 하고, 이게 이렇게 각도를 틀어요. 이렇게 틀면은, 자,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삐져나왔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못 나온 게 있어요. 요걸 가지고 이제 버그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이게 버그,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것도 사실 맞는 말인데, 이게 사실은 버그가 아니에요. 이제 사실은 이제 요걸 이제 타일 이렇게 빼셔도, 2D로 빼셔도 그 오류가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죠. 여기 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안 나타나야 되죠. 그러면은 생각할 게 뭐냐면은 이게 왜 나타났는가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타일 삭제. 예. 타일 다시 넣어볼게요. 이거 할 때 왼쪽에 보면은 이게 최소 비율 있죠. 이게 쉽게 말하면은 이게 딱 안 떨어지고 대충 하겠다는 그 비율이거든요. 아마 99.5가 아마 기본 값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99.5 해도 작은 모서리가 있으면은 튀어나오기도 하거든요. 이걸 완벽하게 없애려면은 100으로 하시면 돼요. 100%로. 네. 이렇게 딱 해놓고 찍고 여기를 딱 45도 딱 찍어볼까요? 그러면은 예, 모서리가 예, 튀어나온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예. 예, 오착 하나도 없죠. 예. 이렇게 입력 자체에서 약간 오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오류가 있는 거지 실제는 오류가 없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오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이 창문의 위치를 좀 변경을 해요. 예, 3D에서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2D에서 좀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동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옮겨요. 옮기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 타일이 같이 안 움직이거든요. 예, 보신 것처럼, 예, 그렇죠? 예, 이 창문만 움직였지 따라가지 않아요. 자, 이럴 경우에는 뭐 그렇게 마치 뭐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이것도 선택을 하고 타일에 똑같죠?
여기서 45도. 이렇게 한번 재생성해 주시면은 자동으로 거기에 맞춰서 이 보정이 됩니다. 이렇게. 예. 예, 간단하죠. 별 문제 아닌 걸 가지고 좀 뭐 버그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예. 아치라인은 이제 계속 개발자하고 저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대한민국에서 원하는 대로 개발이 요즘 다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버그 혹은 개발의 어떤 요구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그 유튜브 영상이라 댓글이라든지 별도로 전화 주시거나 그러시면 저희가 개발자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